미안해요.
그게 아니고 이 친구한테도 이제 물어봐 서로.
아니,
이 친구가 물어봐야지. 이 친구가 좋다 할지 안 좋다 할지.
목사님이 동글동글한 밤톨처럼 너무 귀엽고 좋으신 마음이
어, 어, 이쁘, 이쁘게 생겼어.
얼굴이 빨개지셨어.
아, 나, 나 안 때릴 것 같아.
자, 그럼 내가 먼저 인터뷰해.
어, 처음부터 다시 인터뷰 시작. 여자 때린 적 있냐고.
자, 여자 때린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예수님을 아직 영접하지 않으셨다고 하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교회를 뭐 옛날에 몇 번 가봤지만 감독님을 쫓아서 오늘- 어, 실례지만 나이가 몇 년생인가요?
몇 년생 다시 한번 혈액형하고 몇 년생 꼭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줘.
예, 육십삼 년생입니다.
네, 혈액형은요?
A형이요.
어, A형이시고. 그러면 우리 지저스 나라 살리기 운동본부 대표회장님이신 우리 준학철 목사님한테 지금 영접기도 받으시겠습니까?
예.
아멘. 할렐루야. 혼자 또 영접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다 따라해 주세요.
아멘.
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선생님도 따라하세요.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서
어디서 와서
와서
무엇을 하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살았습니다.
무엇을 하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살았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지금부터 종의 저의 입술로 토하는 말씀이
지금부터 저의 입술로 하는 말씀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성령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지금부터 천국 가는 날까지
성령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지금부터 천국 가는 날까지
사랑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사랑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하나님께 감사 드립니다. 영접하셨으니까 이제 매일 교회 나와가셔야죠. 감독님 쫓아서 교회 나가시면 돼요.
아니, 하나님 너무 감사하다. 근데 혹시 너무 일방적으로 우리가 말해서 죄송합니다.